기도하고 하나님께 금요 기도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사 불러시고 금요 기도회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연락하여 주옵소서. 방해나 사탄 마귀 귀신의 영은 이 제단에서 이 지역에서 다 결박하여 묶음 받고 다 지옥으로 던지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찬양하여라, 영원히 찬양하여라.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평강의 왕 내 구세주. 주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하늘에 계신 주 영원히 찬양하여라. 예수 그리스도 내 몸과 정성 다해 주 찬양하리. 왕 되신 주님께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주 임마누엘 평강의 왕 만호 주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하늘에 계신 주 영원히 찬양하여라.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찬양하리. 왕 되신 주님께 영원토록 찬양하여라. 아멘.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슬픔 없네, 슬픔 없네, 슬픈 눈물이 없으리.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노래하리, 노래하리, 나는 노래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기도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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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기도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아멘, 할렐루야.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 심령 속 이 제단에 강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남박여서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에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심령을 강타할지어다. 이 제단에 강타할지어다. 초대교회에 떨어지는 그 마가다락방의 성령 떨어질지어다. 이 제단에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 사랑과 기쁨이 있고 성령 성령의 바람이 불어 은혜의 찬송이 있네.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가득해. 성령의 바람이 불어 얼굴에 기쁨이 가득 성령의 바람이 불어 기쁨에 기쁨의 샘물 넘치네. 바람이 불어 사랑을 모르던 내가 성령의 바람이 불어 할렐루야. 사랑을 하게 됐어요. 온 세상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가득히 성령의 바람이 불어 은혜를 모르던 내가 아멘 아멘 성령의 바람이 불어 구원의 감격이 있네. 성령 성령의 바람이 불어 온유와 절제가 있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 자비와 충성이 있네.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 타고 온 세상 모두가 성령의 바람으로 가득해.
성령의 바람이 불어 완악한 마음 사라져. 성령 성령 성령의 바람이 불어 기쁨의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아멘. 예수가 좋다고 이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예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어. 나는 예수가 좋다고. 난 예수가 좋다고. 난 예수가 좋다고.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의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어. 아멘. 나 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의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빠바빰빰빠람빰빰. 허이.
형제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사도 바울처럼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며 나와 같이 나와 같이 고백할까요? 예. 난 예수가 좋다. 나 예수가 좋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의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 자, 주의 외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지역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반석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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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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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 나라의 백성을 기도합니다. 이 나라 한반도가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영에 사로잡혀 할렐루야 흥망성쇠에 아버지 놓여 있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 살릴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이 나라를 공산주의 마귀에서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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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고 이정자들 아버지 하나님의 정신 바짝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소서. 공산주의 마귀에 사로잡혀서 사망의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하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인생들이 아니라 똑바로 예수 믿고 할렐루야 하나님 자녀가 되어 이 자유민주주의 헌법과 법률과 도덕과 윤리 양심을 똑바로 행하게 하소서. 이 나라가 아버지 정말 아버지 흥망성쇠에 놓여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정자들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시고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수호하고 할렐루야 나라를 반석에 세우는 데 쓰임받게 하시고 또 아버지 국회의원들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국민의 종인 것을 깨닫고 국민의 심이 시, 심부름꾼임을 깨닫고 국민을 위해서 아버지여 존재하는 자가 국회의원을 깨닫고 똑바로 아버지여 국회의 입법을 행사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국회에 떨어진 공산주의 사회주의 수사부 영들 성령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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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소서. 다 태워버리소서. 할렐루야. 성령이여 강타하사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아버지여 그런 아버지여 입법 국회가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서 우리 아버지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할렐루야. 언론 할렐루야. 모든 아버지여 부분에 있어서 이 사단의 세력들은 다 멸하시고 성령이여 간니하사 변화시켜 주셔서 아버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평정을 잡고 똑바로 살아가는 아버지여 이 나라의 백성 삼으시고 사단 거짓의 영에 빠져서 불의를 향하고 아버지의 거짓말을 반복하고 할렐루야 사단의 종노릇하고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소서. 이 나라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 평정 누구나 잘 사는 대한민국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방해하는 사탄 마귀 악인들을 다 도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긍휼히 여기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기도할 것은 이 대평지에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사오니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이 제단에 나오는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이 아버지 제단을 버려 이 지역에 있는 악령들 다 결박하여 지옥불로 던지소서. 할렐루야. 무저갱으로 던지소서. 성령의 역사하시고 하늘의 천군천사를 통해 이 제단과 이 지역을 지키시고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여 이 대평지가 복음을 되고 전하니 복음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반석교회에 이십억의 물질을 주셔서 우리 반석교회가 정말 아버지여 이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택도 마련할 수 있다 한 오억 정도 물질도 응답하소서. 또 이십오억의 물질을 빠른 시간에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여 우리 한의대 성문에 속해 있는 강사들을 가정가정마다 교회마다 다 잘되는 몰라서 인간직급 다 풀어주시고 부흥집회를 가는 곳마다 성령의 불이 강하게 붙어서 회복되고 구원에 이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특별히 또 십일월 달에 있을 천호산 기도원의 부흥성회에 성령의 문제 행하셔서 성령의 불을 붙여주시고 회복 구원의 역사 일어나고 구국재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기도의 불을 붙이소서. 성령의 불을 강하게 붙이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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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소서. 그리고 우리 반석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고 가는 영혼들, 불신자들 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그들의 생활과 건강도 붙잡아 주시고 예수 신앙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우리 반석의 믿음의 권속들 가정가정마다 소원한 기도 다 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형제 안에 서로 사랑하며 이 마지막 때에 주님 공중강림을 다 들림받을 수 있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이 종을 비롯해서 우리 믿음의 권속도 하나님께 범죄한 거 있습니까? 이 시간 회개하오니 다 죄를 용서하시고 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너희도 거룩하는 그 말씀대로 늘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로 삼아 주옵소서. 이 밤에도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이종 말씀을 대언할 때에 성령이여 강권적으로 주장하시고 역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빛이 되 어두움이 깨달지 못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떼언고자 하오니 성령 하나님이여 이 시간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본문은 요한이 깨달은 예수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clears throat> 예수께서 하나님과 함께한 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한은 예수를 다음과 같이 증언을 했습니다. 첫째, 요한은 예수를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보았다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냐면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다가, 알겠습니까? 이 말씀이 누구라 했으면 하나님이래요. 하나님. 말씀에 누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이에요. 계시다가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 하나님, 어? 성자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기 전에는, 인간의 몸으로 오기 전에는 말씀으로 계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말씀으로. 말씀으로 계셨다는 건 뭡니까? 창조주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천지 창조할 때 말씀으로 창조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음, 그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 요한은 예수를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요한은 예수께서 태초에 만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것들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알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영원전에 계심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 자신이시다는 겁니다. 요한은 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한은 예수, 예수님을 누구라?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알겠습니까? 두 번째, 요한은 예수님을 창조주로 보았다는 겁니다. 그것이 삼 절에 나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는 뭐냐? 예수님이 바로 창조주다. 알겠습니까? 이 세상을 육 일 동안에 만드는 창조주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으로서 창조의 사역에 동참한 분이시다. 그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말씀으로 만물을 지었었다. 예수께서 있으라고 명하면 그대로 되었습니다. 알겠습니까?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말씀으로 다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대로 이루어졌다. 요한은 예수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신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때가 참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그분이 역사 속에 함께 계실 분으로 알고 기뻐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 창조주이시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도 요한은 예수를 어떻게 보았느냐? 구원의 주로 보았습니다. 알겠습니까? 그것이 오 절에 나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달지 못하도록. 예수님은 이 세상에 빛, 참빛으로 오신 거예요. 알겠습니까? 빛이 세상에 빛이 보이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깨달지 못하더라. 자기 백성들도 깨달지 못하더라. 왜? 어둠. 이 세상 어둠에 속, 사탄에 속해 있다 보니까. 예수님 오다 예수인 줄 몰랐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이 뭐냐면은 로마 군병들과 합세래가 예수님을 훗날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맞습니까? 맞습니까? 오늘날에도 맞습니다. 오늘날에도 뭐냐면은 예수님이 오다 간 지가 이십, 구원의 주로 오다 간 지가 지금 이천 년이 넘었는데도 오늘날에도 복음을 전가해도 그걸 안 믿는 거예요. 예수가 어? 이천 년에 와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장사되어 사흘 만에 부활해서 뭐라 부활, 부활해서 뭐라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부여했다는 그걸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나라도 보면은 그 유대교를 믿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최근에 이제 뭐, 뭐, 김, 김포 영광교회 코뿔소 목사 그 교회에서 그 이스라엘가 지금 이제 복음을 전파하다 보니까 교회가 한, 한 이백칠십 개 정도 세웠다 하더라고. 이백칠십 개. 어? 이백칠십 개. 이제 복음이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에서?
어, 이스라엘 나라에. 보세요. 하나님이 선민의 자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복음 전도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웠는데 저들이 뭐냐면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유대교에 빠져가지고 아직까지 예수님 안 온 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유대교들은. 알겠습니까? 벌써 이천 년 왔다 갔는데. 그러니까 이 이방 나라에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여기 한국 교회에서 뭐냐면은 특히 김, 김포 영광교회 같은 저런 교회에서 가가지고 이스라엘의 복음을 전거해가 교회를 이백칠십육 개인가 세웠다 하더라. 최근에 그 나오는 방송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냐면 서서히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교에서 개종해서 이제 개신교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복음화 될 수 있도록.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 왜? 이 한반도가 복음화 돼야 이방, 이방 교회의 끝, 이방 시대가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중재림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세계 복음화가 돼야 예수님 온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래서 요한은 예수를 뭐라? 구원의 주로 보았다 했습니다. 요한은 타락한 세상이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될 것임을 보았습니다. 생명을 잃어버린 세상은 생명을 창조하신 분의 뜻대로 순종할 때 구원을 얻게 된다 했습니다. 이는 뭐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할 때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 구원은 빛 앞에 자신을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것이었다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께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지만 알지 못하고 자신의 일에만 매여 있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오다 가지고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자신의 일에 세상 일에 사탄에 빠져갖고 그저 오늘도 뭘 뭐 입을까 마실까 점점 건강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데 깨어있는 그런 그런데 뭐냐면은 누군가는 그래도 복음을 전해 예수 믿고 깨어서 구원에 이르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예수를 믿지 않고 세상의 헛된 신, 우상, 맘몬, 종교다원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사파의 영, 온갖 더러운 영에 잡혀가지고 지금 엄난의 영 잡혀가 살아가고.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지만 알지 못하고 자기 일에 매여 살아가는 인간들이 지금도 허다하다. 요한이 깨달은 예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구원주이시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러한 신앙을 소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거를 오늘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깨달고, 아, 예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예수님이 죄 많은 이 땅에서 지구에서 구원할 구원자이시다. 우리를 구원해서 어디로? 저 천국으로 인도할 자다. 그런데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세상에 세상의 어떤 법이라든지 세상의 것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사람을 인본주의로 유혹을 해갖고 여러 가지 공산주의 여러 가지 어? 인본주의로 유혹을 해가 우리를 갖다 어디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바라고. 근데 우리는 그 빠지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에 이러고 교회 중심으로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지금은 주님 공중강림이 임박한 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공중강림할 때 낚아챔을 낚아챔을 당해야 돼. 그래갖고 천사와 함께 공중에 주를 뵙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여기 모인 반석의 성도는 다 그런 역사 일어날지어다. 그렇게 될지어다. 말한 대로 될지어다. 선포한 대로 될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사랑하사 불러시고 생명의 주를 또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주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조의 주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고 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으로 입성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 변치 않도록 늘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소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히 하시는 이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